Pickleball with Griffin.
피클볼매니아의 백코치입니다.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요즘에 <laughs> 제가 대회 개최도 있고 주말마다 어, 일정이 너무 바빠가지고 어, 영상을 어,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자꾸 늦어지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예, 영상 준비하고 있고요. 어, 저번에 어, 리셋샷 예, 일 편 어, 공유해드렸는데 이제부터 정말 중요합니다. 네, 리셋샷. 서브를 넣고요. 그 다음에 리턴, 리턴이 오면 그 다음에 어, 삼 구를 이제 드롭샷을 하겠죠. 근데 너무 떴을 경우에는 리셋샷 폼이 제가 베이스라인에서 예, 이렇게 안정적으로 리셋을 하는 걸 어, 공유해 드렸고요. 자, 드롭샷을 했어요. 이제 어, 너무 뜨게는 안 주시겠죠, 이제. 그래서 드롭샷을 딱 하면 함과 동시에 앞으로 나와야겠죠. 나가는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 어, 드롭샷을 하고요. 그 다음에 나갈 때 빠르게 전진하는데요. 중요한 건 자세를 낮추고 전진합니다. 낮춰서 예, 패드를 아래로 넣고 이렇게 전진합니다. 요 정도. 예, 그렇죠? 네. 어, 아무리 어, 드롭샷이 잘 들어가도요, 어, 베이스라인에서 앞쪽까지 빠르게 오기는 쉽진 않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한번 쉬는데요. 드롭샷 타고 빠르게 앞으로 나가는데 패드를 무릎 근처에서 놓고 나가서 공이 어느 정도 어, 이제 네트를 넘었을 때 그때 자리를 잡습니다. 예, 바로 이 자리예요. 이 정도. 여기 가운데 이제 베이스라인에서 키친라인 사이에 삼분의 어, 세 등분 나눴을 때 가운데 지점.
여기가 트랜지션 존입니다. 아, 전환구역이죠. 전환구역. 그래서 여기서 이제 공과 수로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구역이고요. 여기서 이제 한번 리셋을 해주는데요. 무릎 근처에서 네, 이렇게 패드를 놓고요. 자세는 왼쪽 백은 이렇게 잡고요. 남자, 남자 선, 남자를 위주로 할게요. 한 손으로 이렇게 잡고요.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습니다. 보통 왼쪽이 많이 쓰이겠죠? 네, 피클볼은 네, 백 쪽을 많이 사용할 수밖에 없죠. 네. 그래서 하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네. 만약에 어, 왜 여기서 이렇게 치냐면요. 어, 우리가 드롭샷을 할 때 오버헤드 어, 어, 스매싱을 칠 정도의 높은 공을 주진 않잖아요. 보통 저 앞에서는 롤 발리나 아니면 스윙 발리를 치게 되겠죠. 스윙 발리를 치게 되면 공은 땅에 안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 딱 요 정도 높이에서 공을 컨트롤해서 리셋할 준비를 해야 돼요. 예, 땅에 안 떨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땅에 떨어진, 떨어졌을 경우에 저번처럼 예, 이런 포즈가 나올 수 있지만 땅에 안 떨어질 때는 이렇게 요쯤에서 걷어줍니다. 네. 근데 이 폼을 보시면 리셋샷은 어, 피클볼에서는 어, 웬만하면 플랫하게 리셋을 합니다. 네, 플랫하게. 그래서 플랫이 지금 제가 보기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기엔 열려 있잖아요. 네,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게요. 플랫한 게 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어, 이렇게 제가 구십 도를 세웠어요. 이게 플랫하다고 생각하는지 볼게요. 공은 위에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예. 그러면 반사돼서 바로 그 각으로 나가겠죠. 예, 이렇게. 이건 플랫한 게 아니죠. 플랫은 공이 나오는 방향 그대로 각을 맞춰서 이렇게 열어준 게 플랫입니다. 맞죠? 그래야지 그대로 가죠. 네, 공이 왔던 곳 그대로. 네. 그래서 이렇게 열어주는데 문제는 힘을 완충시켜주고 그리고 키친 존 안으로 공을 넣으려면 플랫을 한 대 더 열어줘야 돼요. 살짝 더. 그래야지 포물선을 그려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근데 백쪽을 하실 때 팔이 너무 굽어 있으면 안 돼요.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네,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팔은 어느 정도 피시고요. 대신 손목도 고정하시고요. 네, 슬라이스처럼 고정하시되 슬라이스를 치는 게 아니라 밀어칩니다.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그리고 가운데 있을 때는 이렇게 들어가겠죠. 네. 그리고 내가 오른발이 앞에 있을 때는 네, 그냥 그대로 밀어주면 되고요. 네. 왼손은 똑같이 이렇게 밀어줍니다. 중요한 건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그리고 앉았다 일어나는 느낌으로 이렇게. 네, 이렇게 잡아줍니다.
물론 트랜지션 존에서는 어, 어, 너무 공이 길 경우에는 요 위치에서는 많이 앉아줘야 되고요. 그죠? 그럴 수밖에 없죠. 예. 그리고 점점 앞으로 나갈 때 좀 씁니다. 각도를, 각도가. 예. 그래서 약간 더 쓰고, 그 다음에 요 앞에, non-volley zone 앞에서는 꽤, 꽤 쓰죠. 예. 그죠? 그래서 리셋, 여기서도 리셋 할 수 있고요. 바로, 바로, 예. 카운터 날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도 리셋 할 수 있어요. 예. 공에 따라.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건 패드를 연다. 그리고 이 각도에서 뒤에서 밀어준다. 살짝. 밀어주는데, 어, 공의 힘을 완충시키면서 방향을 잡아주기 위해서 길게는 아니고 살짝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밀면서 한다. 예. 그리고 공의 구질에 또 다, 구질에 따라도 다를 수 있어요. 은행이면 공이 스윙 발리나 앞에서 스윙 발리나, 어, 이런 경우는 직선으로 공이 나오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어, 리셋을 이렇게 탁 밀어주면 되는데, 롤 발리 경우는 공이 탑스핀이 많이 들어가죠. 네. 그러면 공이 오다가 짧게 떨어지죠. 네. 그럴 경우에는 약간 더 열어주셔야 돼요. 열어줌과 동시에 앞으로 더 나가면서 받아야 되겠죠. 네. 더 짧아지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네. 포핸드 마찬가지고요. 네. 그래서 더 열어줍니다. 롤발리, 롤이, 그러니까 탑스핀이 많이 들어온 경우에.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네. 이런 모양으로 받아주면 되는데, 손목 고정, 팔 고정, 그리고 몸으로 거의 몸으로 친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몸으로. 지금 보세요. 제가 팔로 이렇게 치지 않잖아요. 몸으로. 예. 대근육을 크게 쓰셔야 돼요. 그래야지 안정적인, 예, 계속 리셋하는 연습을 합니다. 예. 그래서 계속 떨어뜨려 주세요. 이렇게. 예. 예. 상대방이 공격을 할 수 없게 이 위치에서 계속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 탑스핀 떨어지면 앞으로 나가고요. 좋습니다. 네. 높으면 높은 것도 리셋 해주시고요. 네. 네. 계속 연습하시는 거예요. 연습을. 살짝 밀어주는 연습. 네. 그래서 빨리 앞으로 오는 건데, 여기까지는 하지 마시고, 네.
네. 어, 이렇게 해서 트랜지션 존을 계속 연습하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왔을 때는 좀 더 높게, 높은 공을 리셋하는 연습을 하면 됩니다. 어, 이 과정이 중급 과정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제 제가 제일 연습을 많이 하는 과정 중에 하나가 어, 지금 한 이 동작입니다. 물론 리셋샷이 어, 플랫하게 안 받을 수도 있어요. 뭐 탑스핀을 걸어서 받는 경우도 있고요. 슬라이스를 완벽하게 많이 줘서 받는 경우도 있죠. 네. 어, 그렇지만 공의 빠른 대처, 빠르게 대처하기 위해 대처하는 빠른 공은 어, 플랫으로 잡아주는 게 우선은 첫 번째입니다. 그 이후에 네, 탑스핀을 넣어서도 받을 수 있어요. 특히 두 손을 쓰시는 여자분들은 네, 탑스핀으로 네, 받을 경우도 있습니다. 뭐 세계적인 선수들도 마찬가지고요. 어, 리셋이 완벽하다 싶으면 바로 앞으로 나와야 돼요. 예, 그게 되게 제일 중요합니다. 계속 뒤에서 리셋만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지 마시고 최대한 목표는 앞으로 나가는 것이다. 예, 앞으로 나갈 땐 그리고 공격을, 상대방의 공격을 염두에 두고 나가면서 바로 카, 어, 카운터를 칠 수 있는 준비를 하면서 나가게 됩니다. 예, 각도를 보고요. 예, 그래서, 그래서 그랬는데 상대방이 카운터를 안 치면 그때 또 딩크로 이어지겠죠. 네, 이런 연습까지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또, 어, 재밌는 영상 같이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